안녕하세요. 차트메이트입니다. 오늘 분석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은 저번이랑 그냥 관점은 같은 상황이고 계속 횡보하는 상태라서 이번에는 다른 코인, 지금 순환으로 약간 alt들, 잡주들이 좀 펌핑을 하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그 중에서 뭔가 시원치 않게 올랐다가 내려왔거나 아래에서 아직도 쏘지 않고 횡보했던 코인들 중에서 그나마 좀 찾은 게 어댑터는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댑터 코인을 한번 오늘은 분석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어떤 매매를 하기 위한 리딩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어댑터 코인을 사실 분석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과연 이게 앞으로는 어떻게 갈 것인지 스스로 판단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어댑터 코인은 빗썸에 있고 전체적으로 좀 봤었을 때는 날봉으로 봤었을 때 크게 이상해 보이지는 않아요. 첫날 상장했던 고가까지 한번 상승을 해줬고 빠른 시간 내에 좀 올라왔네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좀 저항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더 그 구역을 뚫고 올라갔었던 적이 있고 그 뒤로는 계속 하락세긴 하네요. 뭐 여기 기준으로 따진다라고 하면은 한 9개월 동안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부터 하락으로 좀 본다라고 하면은 1년 반개월 정도의 하락이 추세가 좀 진행 중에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여겨 보이는 부분이 사실 이 부분이네요. 여기서 장대 양봉을 쏘고 그 뒤로는 그 위에서 좀 횡보를 했다. 그 구역까지는 내려오지 않았었네요, 그때는. 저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좀 분석을 할 거냐면, 지금 가격대가 이 코인이 나왔던 저점에 구역에 좀 있다. 이게 제일 먼저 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역이 매수 존이 될 수 있는 구역이고, 여기가 사실 깨진다라고 했었을 때 이제 손절을 할 수 있는 아주 큰 기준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여기가 뚫렸을 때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당장에서는 좀 그릴 만한 게 없습니다. 피보나치를 사용한다든지 뭐 이런 추세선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번 해볼까요? 대충 그릴게요. 지금 좀 보고 있는 게 있는데, 뭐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추세선에 도달하는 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는 좀 볼 수 있겠지만 뭐 나쁘진 않네요. 한번 제대로 그어놔 보면은, 네, 이 정도면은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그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한 가지의 이유는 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 그려 놓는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뭐 피보나치 같은 걸 활용했을 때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이 부분에서는 그냥 추세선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좀 안 되네요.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그려 놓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줄을 저는 이제 최고점 전체적인 사이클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 지금 단순히 여기서 매매를 하기 위한 앞부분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얘의 전체적인 상태를 어떻게 지지저항 추세선을 잡을지 시작한다라고 했었을 때 우선 저는 여기 최고점 자리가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할 거고, 거기에서 이제 여기서 종가 자리죠. 구역으로 잡는다라고 하면 전 여기서부터 잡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시가기도 하네요. 이 자리가. 이런 자리가 최고점 자리의 종가 기준으로 핵심 상단. 그러니까 여기 이후로는 사실 올라가기 힘들 수 있다. 올라가더라도 만약에 깨고 올라가면 지지받고 갈 수 있는 자리긴 하다. 그리고 이제 그 밑으로 나오는 반등 자리들이 사실 여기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라고 좀 생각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저항을 받았던 라인 최고점, 이 저항에서 여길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 고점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결국에 여기 있었던 꼬리도 한번 올라가서 저항이 나왔던 자리고, 가장 세게 좀 저항이 나왔던 자리, 올라가는 도중에 물론 여기도 돼요. 근데 그 가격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후에 있었던 거 확실히 종가는 여기에 있잖아요. 저는 꼬리보다 종가를 좀 더 중요한 가격대로 보기 때문에 여기가 좀 더 가중치를 두고 중요한 라인이 될 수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하락하다가 반등 나온 자리에 대한 종가도 하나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죠. 올라가서 저항 나오고 저항 나오고 저항 나오고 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지지를 또 받아줬을 수도 있다라고 좀 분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우선은 제쳐둘게요. 그러면 저는 이 어댑터라는 코인은 여기 기준으로 좀 봤었을 때, 여기라고 하면은 제가 말하는 건 이 구역이에요. 이 구역을 기준으로 지지 저항선을 다 잡았을 거고, 이걸 기준으로 이제 이 이후에 가격대를 좀 판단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려놓았던 거를 좀 자세히 보면은 이제 앞쪽에서 뭐 이런 자리도 결국에 반등이 좀 나왔죠. 선으로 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등이 나왔던 이유는 여기 종가에서 반등이 나왔고, 그 반등이 세게 나와서 이제 여기까지 최고점 매물대 자리까지, 매물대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매물대라고 그냥 지칭을 한다라고 하면 이 구역까지 도달을 할 수 있었다. 그러고 이제 깨지면 여기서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었던 자리고, 그런 자리는 반등이 좀 나왔었을 때 익절가는 원래 이 구역이에요. 여기서 나왔던 자리를 익절 자리로 두고 간다. 그리고 뚫고 올라가면 지지받는 거에 매수를 받고, 깨지면 본절에 손절을 한다. retest에. 제 거를 좀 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좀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 처음 보시는 분이 있다라면 이제 이걸 뚫고 종가로 위로 마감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 매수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다시 이 초록색 구역이 됩니다. 근데 매수를 받았을 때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면은 thank you지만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지금 이 상황처럼. 그럼 이제 뚫고 이 초록색 구역을 뚫고 종가를 마감한 날, 이날 기준으로 이제 여기를 리테하고 갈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매도를 손절을 하는 겁니다. 그게 본절투일지 손절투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상황은 똑같아요. 뚫고 올라가면 지지받고 올라갈 거에 베팅해서 매수를 받는 거고, 이제 뚫리고 내려가면 이제 내려갈 거에 베팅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손절을 하고 가야 된다. 본절을 튀를 하던지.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 여기서 또 매수를 받을 수가 있겠죠. 기계적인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그 전에 반등이 나왔던 그 자리에서 매수를 받을 건데, 그날 하루를 보면은 결국에 뚫고 내려갔잖아요. 그럼 다음날 다시 본절튀를 하면 된다. 이 구역에서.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뚫고 내려갔으면 뭐 이제 이 이후에서 뭐 단타를 할 수도 있지만 이런 거보단 전 좀 크게 보거든요. 여기선 사실 횡보를 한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만큼 뚫렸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까지 내려갈 거라고 무조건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는 이 구역에서 매수를 보통은 안 받아요. 보통 대부분 전 여기서는 매수를 받지 않습니다. 왜냐면 예상했던 것보다 강하게 뚫렸기 때문에 저의 다음 매수 자리는 그 다음 지지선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만약에 예전에 이 코인을 보고 기다렸다라고 하면 이 자리까지 와서 매수를 좀 받았겠죠. 그런 식으로 좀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댑터 코인은 지지저항 추세선으로 봤었을 때 좀 잘 맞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요. 그리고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자리다. 왜냐면은 이 코인의 탄생 이래로 거래소에 상장된 이후로는 가장 바닥 부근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깨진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이런데 아까 추세선 그었던 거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는 했지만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뚫고 내려오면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한 번 더 떨어지거나, 이제 그 전저점을 깨냐 안 깨냐의 차이거든요. 만약에 뚫고 떨어지면 바닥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도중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더 내려갈 거다라고 생각은 하지 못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바닥이 나왔었을 때 반등하고 그 바닥을 한 번 더 치고 갈, 어떻게 보면 쌍바닥이라고 말을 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저점이 될 거예요. 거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얘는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다. 심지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전 여기서 이날 사실 올라갔어야 됐다라고 좀 생각은 하는데, 다른 코인들은 지금 이런 기준에서 이 상승이 여기 왔던 이 구역까지는 다 웬만하면 도달을 했어요. 이걸 뚫고 올라갔던지 대부분 제가 봤던 건 다 올라갔지만 얘는 올라가다 말았다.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아직 안 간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이 코인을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좀 분석을 했을 것이다. 그리고 다른 코인, 다른 어떤 주식 종목이더라도 저는 이렇게 똑같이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어댑터 코인 분석은 이렇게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